이 돈 꼭 받아가세요. 3년 지나면 다시는 못 받아갑니다. 아직도 안 받아간 돈이 무려 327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매년 환급해드려야 하는 돈이 2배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보가 없으니 돌려받지 못하는 것인데요. 여러분도 생각지 못한 돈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혹시 숨은 돈 찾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내가 낸 건강보험료 돌려받을 수 있는지 모르고 지나치고 계세요. 오늘은 바로 그 숨은 건강보험료 환급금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면 여러분도 돈 돌려받을 수 있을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건강보험료 환급금이 무엇인지 아직도 모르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먼저 건강보험료 환급금은 말 그대로 내가 너무 많이 낸 건강보험료를 돌려받는 것이에요. 예를 들면 직장에서 퇴사했는데도 보험료가 더 나갔다든지, 지역가입자인 줄 알았는데 직장가입자로 바뀌었지만 조정이 안 됐다든지, 심지어 내가 이중으로 납부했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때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돌려줘야 하는 환급금을 말합니다. 환급금은 3년 동안 안 찾아가면 소멸되어 버리는데요. 늦기 전에 조회해보고 주기적으로 찾아가는 것이 좋겠죠. 환급금이 생기는 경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럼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이 환급금이 생기는지 대표적인 경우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중 납부입니다. 보험료는 개인이 직접 납부하거나 기업에서 따로 납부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건강보험료를 개인이 잘 내고 있는데 회사에서도 내고 있었다면 보험료를 두 번 낸 거니까 돌려줘야 하는 환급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격 변경 시 누락으로 인해 보험료 계산이 잘못되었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퇴사하고 바로 지역가입자가 됐다면 변경된 자격으로 새롭게 보험료를 산정하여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격 변경 사항이 누락되면서 더 많은 보험료를 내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요. 자격 변경 이후 그 사이 보험료가 계속 잘못 나가고 있었다면 그것도 환급 대상입니다. 세 번째, 소득이 달라졌을 때도 환급금이 발생합니다. 건강보험료는 소득 수준을 기준으로 보험료가 정해집니다. 하지만 소득이 줄어들었는데도 보험료는 예전 기준으로 계속 나왔다면 이것도 환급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환급금을 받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조회하고 환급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발생한 환급금은 건강보험 앱에서 간단하게 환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더건강보험 앱에 들어가서 환급금 조회를 하면 되는데요.
우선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로 접속하여 개인 로그인을 진행해줍니다. 네이버나 카카오 인증으로 간편 로그인도 가능합니다. 보통 메인 페이지에 보이는 환급금 조회 신청 버튼을 눌러서 조회해보고 환급금이 발생했다면 즉시 환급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터넷 이용이 어렵다 하시면 전화로도 가능해요. 1577-1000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환급금 있을까요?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공단에 직접 방문해서 환급금 조회 및 신청도 가능하니깐요. 직접 담당 직원과 대면하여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여러분이 납부하고 있는 건강보험료의 환급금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실제로 소멸된 환급금은 2019년부터 2021년까지 3년간 66억 원이나 됩니다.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환급금 집중기간을 운영하고 있고 환급금을 자동으로 입금받을 수 있는 환급금 사전 신청 제도 도입이 모바일 전자 고지 서비스까지 안내하고 있는데요. 아직 효과가 미미했는지 매년 환급금은 더 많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환급금을 아직 못 받아간 사람, 오늘 내용 함께 공유해 주시고 환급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